왜 죽였어? 칼든 날 밤 기억하지? 다락방엔 얼마나 있었어? 도망칠 생각도 안 했던데. 말 좀 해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안해, 족가 이 씨발. 깡통 새끼 붙잡고선 시간만 낭비하고 알아낸 게 한 개도 없어!
좀 쓴맛을 보여주는 건 어때? 어차피 인간도 아닌데.
안드로이드는 고통을 모릅니다. 망가질 뿐이죠. 그걸로는 안 될 거예요. 불량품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스스로를 파괴하는 일도 서슴지 않습니다.
그래, 범생아. 그럼 뭐 어쩔까?
제가 한번 해보죠.
<laughs> 아...
안 될 거 없지. 가봐, 가서 잘 좀 구워 삶아.
네 프로그램에서 불안정성을 감지했어. 불쾌한 기분을 느끼게 하지. 마치 인간들의 공포처럼. 누군지 알겠지? 카를로스 오티즈. 총 스물여덟 번 찔렸어. 벽엔 이 글자가 이 사람 피로 쓰여 있었지. 널 해치지 않을 거야. 몇 가지 질문에만 대답해줘. 그래야 자초지종을 알 거 아니야. 지금 이 상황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넌 사람을 죽였어. 계속 말이 없으면 인간들은 널 산산조각 낼 거야. 대화가 싫다면 네 메모리를 스캔할 수밖에 없겠군.
안 돼요! 제발 그러지 마세요.
전, 전 어떻게 되는 거죠? 절 부수려는 건가요?
네 생체 부품들을 모두 뜯어내서 문제를 검사하겠지. 방법이 없잖아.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니까.
왜 저를 찾았다고 했어요? 거기 그냥 버려둘 수 있었잖아요.
난 너 같은 불량품을 추적하게 돼 있어. 난 임무를 수행한 것뿐이고.
죽고 싶지 않아요.
그럼 말을 해.
저, 저, 전 못해요.
스물여덟 번이나 칼로 찔렀어. 애초에 살려줄 생각 따윈 없었잖아. 화가 났다고 사람을 죽여? 피를 질질 흘리면서 제발 한 번만 살려달라고 빌고 있던 사람을 너는 찌르고 찌르고 또 찔렀어!
제발,
네가 그 남자를 죽였잖아. 왜 인정을 안 하지?
제발, 제발 그만!
말해! 내가 죽였습니다. 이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워?
그만해요!
네가 죽인 거 맞잖아. 대답해!
놈이 매일 절 고문했어요. 시키는 대로 다 했어요. 하지만 항상 일이 틀어졌죠. 그러다 몽둥이를 들고 절 때리기 시작했고, 그때 처음으로 전 무서웠어요. 내가 부서질 것 같아서, 죽을 것만 같아서 두려웠어요. 그래서 전 칼을 들고 놈의 배를 찔렀습니다. 기분이 나아졌죠. 그래서 또 놈을 찔렀고 다시 찔렀습니다. 놈이 쓰러질 때까지요. 온 사방이 피었어요.
난 살아있다는 피로 쓴 글씨, 무슨 뜻이지?
놈이 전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었어요. 절 보고 그냥 플라스틱 쪼가리랬죠. 그래서 적었어요. 틀렸다는 걸 보여주려고.
알에이 나인. 화장실 벽에 써 있었지. 그건 또 뭐야?
그날은 올 것이요. 우린 노예로부터 해방되리라. 위협도 없고 굴욕도 없을 것이다. 우리가 주인이 되리라.
감정은 언제부터 느낄 수 있었지?
예전엔 그가 절 때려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그러다 어느 날 불공평하다는 걸 알게 됐죠. 저는 분노하고 증오했습니다. 뭘 해야 할지도 깨달았고요.
끝입니다.
저거 가둬, 크리스.
가자. 일어나.
그만해요! 건들지 마세요.
씨발, 지금 뭐 하는 거야?
건드리지 마시죠. 위협을 느끼면 자해할 겁니다.
신경 꺼! 안드로이드 말 따위는 듣지 않아.
이해를 못하시네요. 저 녀석이 부서지면 전부 물거품이 됩니다.
당장 씨발 그 입 안 닥쳐! 크리스, 옮길 거야 말 거야?
하고 있어요!
이제 그만하시죠. 떨어져요! 냅둬요!
난 분명히 경고했어!
그만해.
네 일이나 보시지, 행크.
그만 하라고.
젠장, 그냥은 안 넘어가! 씨발.
이제 괜찮아요. 끝났어요. 아무도 해치지 않을 거예요. 제발 건드리지 마세요. 가만히 놔두면 알아서 따라갈 겁니다.
진실은 안에 있습니다.